이 강의는 단순히 따라하기식 강의가 아닙니다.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또 많은 테스트와 시간을 투자하여 준비한 완성된 커리큘럼이라고 자부합니다. ComfyUI를 내 손안의 도구로 만들어 원하는 콘텐츠를 자유롭게 창작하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jopd 연구소입니다. 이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패스트캠퍼스와 함께 ComfyUI 백제라는 주제로 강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현재 유튜브에서 jopd 연구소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AI 및 디지털 콘텐츠 제작을 연구하고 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수많은 AI tool들 중에서 ComfyUI는 고도로 유연한 workflow 기반의 인터페이스로 각 노드들의 역할과 기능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그러나 처음 접하는 사용자에게는 복잡하게 얽힌 노드 구성들이 다소 난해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유튜브에서 다양한 AI tool을 소개하며 ComfyUI 강의 시리즈를 제작해 왔는데요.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ComfyUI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이며 구독자도 빠르게 증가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 그만큼 많은 분들이 ComfyUI에 관심이 많고 또 ComfyUI를 공부하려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, 영상대로 따라해도 원하는 quality가 나오지 않는다 라는 고민을 많이 접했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 강의는 ComfyUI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이론부터 실무까지 완벽하게 정리한 백 가지 실전 예제를 제공합니다. ComfyUI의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실무에 즉시 적용할 수 있는 고급 테크닉과 노하우까지 아낌없이 담았습니다. 우선 초급 과정에서는 Stable Diffusion과 ComfyUI의 원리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설치부터 기본 사용법, 그리고 필수 custom 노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ComfyUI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전반적인 기초를 다질 수 있게끔 구성하였습니다. 중급 과정에서는 남들보다 quality 높은 작업 결과물을 생성할 수 있는 비결과 각종 고급 스킬들을 혼합하여 사용할 수 있는 테크닉을 한 단계 더 level up 시켜 드립니다. 고급 과정에서는 각 분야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제 예제를 만들어보는 실습을 통해서 전문가와 같은 디자인을 직접 workflow를 구성해 보면서 ComfyUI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경지까지 성장시켜 드립니다. ComfyUI의 노드 기반 인터페이스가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이 강의는 총 백 개의 workflow를 단계별로 익히면서 자연스럽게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또한 강의와 함께 제공되는 부록 전자책에는 강의에서 미처 설명하지 못한 여러분의 작업 환경에 맞는 ComfyUI 설치 방법, 자주 사용하는 유용한 custom 노드 모음집, 여러분의 작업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단축키 모음, 그리고 제가 ComfyUI 강의를 진행하면서 받았던 질문과 각종 에러를 해결할 수 있는 FAQ 모음까지 알차게 준비하였습니다. 처음엔 누구나 어렵습니다. 하지만 하나씩 배우다 보면 어느새 전문가가 되어 있을 거예요.
이 강의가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에 큰 도움이 되기를 응원합니다. 모두 화이팅입니다.